LG에너지솔루션이 오늘 삼십사만 원 선에서 마감했습니다. 단기 하락세가 계속될까요? 아니면 반등이 나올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실시간 뉴스와 공시를 종합해 향후 전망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투자 판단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LG에너지솔루션의 개장가는 삼십오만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장중 한때 삼십오만 사천오백 원까지 올랐지만 최저 삼십삼만 팔천오백 원까지 떨어졌고 결국 종가는 삼십사만 오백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전일 대비 이 점 삼 퍼센트 하락한 수치인데요. 오늘 거래량은 삼십삼만 오천 주로 전일 대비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는 시장 변동성이 확대된 영향이 크며 특히 옵션 만기일이 겹치면서 매도세가 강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단기 이동 평균선인 오 일, 십 일, 이십 일선이 모두 주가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 하락 압력이 지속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알에스아이는 현재 사십삼 수준으로 중립에서 약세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아직 과매도는 아니지만 상승 모멘텀도 부족한 모습입니다. 현재 엠에이씨디 값은 오백이십칠로 매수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세 전환 여부를 확인하려면 추가적인 거래량 유입이 필요합니다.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 아래쪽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조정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뜻이며 하단을 이탈할 경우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삼십삼만 원대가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 반대로 삼십오만 원대 중반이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벗어나야 방향성이 명확해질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온 뉴스들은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주가는 뉴스와 공시에 따라 큰 영향을 받습니다. 오늘 나온 LG에너지솔루션 관련 주요 뉴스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에서 LG에너지솔루션의 일 분기 실적 전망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영업이익이 천이백칠십억 원으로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되며 목표 주가는 사십팔만 원을 유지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수요 둔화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의 모델 Y 출하 재개와 원자재 가격 안정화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란 분석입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뉴스도 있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캐나다 합작법인 넥스트스타 에너지의 출자 완료 시점을 이천이십팔 년으로 연기했습니다. 이는 전기차 수요 둔화와 미국의 정책 불확실성 때문으로 보이며 단기적으로는 투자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뉴스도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카이스트, 서울대와 협력하여 고밀도 리튬황 배터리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기존 제품보다 에너지 밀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 높아진 기술인데요. 당장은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이제 오늘의 분석을 바탕으로 LG에너지솔루션의 향후 주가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전기차 배터리 시장은 일시적인 조정 국면입니다. 하지만 하반기부터는 수요가 회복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유럽의 전기차 보조금 정책 등은 LG에너지솔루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경기 둔화나 금리 변동성이 단기적으로 주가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은 사천구백이십육억 원 순매도, 기관은 사천사백오십삼억 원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있으며 삼십삼만 원 지지 여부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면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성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오늘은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 분석과 실시간 뉴스, 향후 전망까지 살펴봤습니다. 단기 변동성에 휩쓸리지 않고 기업의 펀더멘털과 시장 흐름을 함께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기차 배터리 주식은 장기적인 시각이 필요합니다. 단기 변동성에 휩쓸리지 말고 지지선과 저항선을 체크하며 안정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분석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이 영상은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의 몫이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